이 스커트는 편안함, 실용성, 디자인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하나쯤 소장하면 계절마다 활용도 높게 입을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. 마후쿠 빅사이즈 밴딩 구부 길이 면 롱스커트 에브 사천이백구십일, 사이즈 삼십 인치에서 사십이 인치, 색상 블랙, 총기장 팔십일 센티미터, 면 백 퍼센트. 이 스커트는 체형에 구애받지 않고 누구나 편하게 입을 수 있도록 넉넉한 사이즈감으로 제작되어 하체가 통통한 분들이나 여우 있는 핏을 선호하는 분들에게 이상적이며 군살 커버에 효과적입니다. 허리 부분은 전체가 밴딩 처리되어 있어 착용이 매우 간편합니다. 자연스럽게 착용하실 수 있습니다. 스커트의 밑단에는 프릴 장식이 더해져 여성스럽고 사랑스러운 분위기를 강조합니다.